오늘 우리 하마리아 목사님 또 드디어 부천 광장에 등장했습니다. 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네, 마약퇴치 캠페인 하러 부천역 광장에 와 있습니다. 예, 유튜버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는 그냥 상업성 유튜브가 아니라 전도하러 왔습니다. 예, 우리 청소년들하고 청년들이 알게 모르게 마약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대학원에서 심리학을 전공하면서 공부하다 보니까 이 타바코, 예, 담배인데요. 예, 담배도 마약에 속하더라고요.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이 담배는 그냥 편하게 뭐 이 거리에서도 많이 피고 있는데 담배도 마약의 일종입니다. 예, 우리 청년들, 예, 청소년들이 마약 하지 않도록 우리 어른들이 많이 솔선수범해서 멘토해 주시고요. 저희가 이렇게 꾸준하게 마약 퇴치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사실 협력해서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사실 없어요. 예, 저도 사실 이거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 누군가는 해야 될 것 같아서 하고 있는데요. 함께 나와서 함께 캠페인도 하고 함께 교제도 하고 그러면 저도 너무 감사할 것 같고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함께 동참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네, 사진 찍을게요. 운동해보니까 또 협력해서 도와주시는 분도 없고 <laughs> 기도해 주시는 분도 없고 또 응원해 주시는 분도 없습니다. 함께 나와서 캠페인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좀 힘이 되어 주세요. 예, 마약퇴치 캠페인, 마약퇴치 운동본부 화이팅입니다. 네, 이강수 목사님 이렇게 꾸준히 나와 주셔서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마약 퇴치라고 하는 거는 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마약은 시작하는 순간 끝이야, 이렇게 돼 있어요. 시작하는 순간 끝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예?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담배는 한 대 피면은 또 피다가 또 중지하고 끊고 할 수 있잖아요. 또 피고.
네, 한 장 펴주세요. 하나 길게 펴주세요.
예. 그런데 이건 도대체가 이 마약이란 거는 어떻게 된 것이 시작하는 순간에 바로 끝이 된다는 거예요. 끝이란 거는 시작하자마자 바로 끝난다는 것이 아니라 시작하는 순간에 그때부터는 모든 대패의 시작이고 망한다는 거예요, 그 순간에. 그러니까 마약이란 거는 우리가 시작하고 나면은 회복되지가 않고 헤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헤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마약에 시작한 국가는 나라 국가가 이제 멸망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프로테이지는 얼마 되지 않지만은 마약이라는 게 기하급수적으로 확대되어 나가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우리에게 다가올지 몰라요. 이제는 마약이 안전지대가 없어요. 안전지대가.
네, 맞아요. 길거리에서 뭐 음료수나 뭐 초콜릿이나 껌이나 뭐 주면은 함부로 먹으면 안 됩니다. 지금 시대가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음료수 주는데 어떠냐, 뭐 까짓 거 과자 하나 주는데 어떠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건 그렇게 생각하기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 마약을 퍼뜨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누구 할 것 없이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목사님 마약 퇴치 열심히 해주세요.
네, 할렐루야.
네, 화이팅!
화이팅!
예, 이제.
우리 마약 퇴치 캠페인에 사람들 많이 나와서 같이 공부하고 같이 활동하시기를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예, 예. 아유. 할렐루야. 마약 퇴치 캠페인 화이팅!